모니카 지금 경제신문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 다큐멘터리를 가지고 아이들이 볼 수 있게 연결을 한 다음에 저는 이제 중간중간을 딱 아이들이 멈출 수 있게 해놓고 그 중간에서 궁금한 것들을 아이들한테 물어봐요. 그리고 아이들이 스스로 찾게 자꾸 하는데 어 이제 예를 들어서 기축통화라는 말이 딱 나온 거예요. 그럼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이들이 기축통화라는 단어를 모를 텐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럼 잠깐 멈추라고 제가 써놨어요. 멈추고 기축통화를 ChatGPT나 사전을 통해서 사실 찾아보라고 했지만 ChatGPT를 통해서 찾는 게 훨씬 더 광범위하게 나와요. 왜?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사전 같은 경우는 딱 뜻만 나오기도 하고. 근데 얘는 뭐예요? 어, 내가 물어보지 않은 것들도 얘가 그 광범위한 범위 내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해줘요. 근데 제가 그거는 여러분도 다 알잖아요. 그죠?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아이들한테 제가 소리내서 읽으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. 소리내서 읽는 것의 중요성. 근데 ChatGPT를 왜 음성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. 제가 얼마 전에 찍은 영상은 음성으로도 하게끔 해놨, 해놨는데 그 음성으로 하면 이렇게 막 움직이고 하니까 소리에 막 귀, 귀를 기울여야 되거든요. 혹시 집중이 안 될 수 있겠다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해낸 방법이 이렇게 이제 먼저 텍스트로 물어봐. 기축통화가 뭐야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럼 얘가 이제 설명을 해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거를 꾹 눌러, 여러분. 결과를. 그러면 여기 밑 옆에 보면 복사, 텍스트 선택 이렇게 나와요. 이런 이런 텍스트 선택해서 복사, 이렇게 이- 이 응용을 해도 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소리내서 읽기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에요. 꾹 눌러서 요 소리내어 읽기라는 부분 요걸 눌러.
아, 기축통화, 기축통화는 국제무역과 금융거래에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통화를 말합니다.
자, 제가 여기 위에 보면 재생 단추 있잖아요. 요거 한 번 누르면 멈춤 단추가 잠깐 어, 멈춰주는 단추가 있죠. 그걸 눌러서 잠깐 멈췄어요. 자, 그럼 여러분 봐봐요. 이렇게 쭉 읽어주면서 얘가 어, 이렇게 이제 이거를 그냥 막 애들이 흘려서 보잖아. 흘려서 보니까 그거를 흘려서 보지 않고 얘가 읽어주는 대로 같이 이렇게 따라서 보게끔 하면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왜 영어 집중 듣기랑 다를 게 뭐가 있어요, 여러분. 그죠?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부분이 외환 보유액에 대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미국이 달러를 어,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얼마나 이 나라, 자기 이 전 세계에서 어, 유리한가. 어, 바로 이제 대표적인 기축통화라는 부분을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얘가 이렇게 딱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기축통화는 미국 달러다 이러면서 세계 보유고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밖에 유로, 일본, 영국, 파운드, 그다음에 프랑스, 스위스의 프랑 등이 주요 기축통화로 인정, 인정받고 있다. 아, 그럼 애들이 아, 기축통화가 돼, 어, 이런 게 있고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안정성, 용이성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해서 전반적으로 기축통화를 다 이해하고 나서 이제 이 제가 연결해 놓은 영상을 보면 얼마나 뒷부분이 더 잘 이해가 되겠냐고요. 여러분 아시겠죠? 그러니까 제가 신문을 보면서 요즘 이런 ChatGPT를 이용하거나 Speak 에이아이 Tutor를 이용해서 영어를 할 때는 Speak 에이아이 Tutor만큼 친절한 게 없어요, 여러분. 네, 제가 광고가 아니에요. 진짜로. 이거 달라. 제가 그래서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교과서, 뭐 모의고사 문제 다 읽혀봤다고 했잖아요. 다 체크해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그거는 ChatGPT보다 Speak 에이아이 Tutor가 훨씬 낫고 제가 생각하기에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모두의 의견이 그거예요. 예. 그리고 ChatGPT는 지금 이제 사 점 영 오도 나왔잖아요.
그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나오면 제가 아이들 써보게 무료로 상용화 될 때 나오면 써보게 링크 다 만들어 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 이렇게 활용을 하면 와, 너무 좋겠다. 신문 읽으면서 집중해서 얘가 읽어줘. 소리내서 읽어주면서 나는 글자를 아이가 따라가면서 봐. 어, 이거로 ChatGPT를 할 때 그럼 아이가 뭐 다른 생각을 하거나 이런 걸 조금이라도 방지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활용할 생각을 저는 하고 싶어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그래서 아이와 잘 이렇게 활용하는 거래 라고 알려주면서 모니카 신문을 해보시라는 말이에요. 어, 말이 길어졌네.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이건 그냥 영상으로 여러분 제가 올릴게요. 네.